이 몸을 바쳐서라도 성벽을 지켜내고 말겠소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
내 박물관.
이제야 조용해졌구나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. 어둠으로 사라져라.
돌아가야 하는데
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 어둠으로 사라져라.
당연한 일이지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숨결까지 얼려주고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밝힐게요.
이 노래를 들어주세요. 바다의 힘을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살아남아줘서 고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, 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 여기까지인가?
참으로 강한 군대를 가지고 계시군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얼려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바다의 힘을. 부서졌구나.
몽땅 부숴버려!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젤리오스
바다의 힘을.
몽땅 부숴버려!
패배의 책임은 이 몸에게 물어주십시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
얼려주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내가 앞서가겠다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
얼려주.
빛의 가호!
꺼져버렸어요.
내가 앞서가겠다!
부탁한다.
참으로 강한 군대를 가지고 계시군요.
피피도
하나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얼려주.
어둠으로 사라져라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부서졌구나.
고국의 영이여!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꺼져버렸어요.
여기까지인가?
다크 카카오 왕국은 영원하리!